우리 이제 땀 좀 흘려볼까?
라라라라라 날 좋아한다고.
언젠가 우리 같이 뛸 수 있도록. Let's sweat, be happy. 포카리스웨트.
I'm coming through the room, turn the bass up. Y'all been sleeping on me, better wake up. Put your fly gear on, do your makeup, drop it real low, and pick it back up. Excellent, busting with the best of them, simply impressive, no worrying or stressing them. I'm getting mine right now. Put your shades on and let me show you how. I'm on my spaceship, my spaceship, my spaceship.
컴투스 코리아 쓰리엑스쓰리 프리미어리그 이천이십일 일 라운드 경기를 김은혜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마 이 많은 농구 팬들, 많은 삼 대삼 팬들이 지금 이 중계를 조금 보고 계실 것 같은데, 어, 첫 번째, 두 번째 경기가 어우, <laughs> 이게 굉장히, 이게 날씨가 사실 좀, 좀 쌀쌀하거든요.
네. 그렇죠.
경기만큼은 되게 뜨거운 것 같아요. 네.
네, 선수들이 좀 정말 치열하게 부딪히는 모습이 인상 깊었고요.
음. 네.
또 그만큼 좀 패기와 열정이 보였던 첫 번째 경기, 두 번째 경기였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이게 또 정규 라운드가 칠 라운드까지 있고 또 승점을 차곡차곡 쌓아서 또 플레이오프 무대에서 또 멋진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게 또 뭐 좀 추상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게 부상이나 이런 거 진짜 주, 조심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laughs>
선수들의 부상이 뭐, 뭐 어떤 경기도 마찬가지지만 선수의 부상이 항상 가장 우려가 되는 부분이고 또 지금 상황이 굉장히 좀 추운 상황이기 때문에 선수들 부상 없이 경기를 좀 잘 펼쳐줬으면 합니다.
네. 네. 이제 오늘 세 번째 경기 A조 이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박카스, 박카스와 한솔레미콘의 경기인데요. 박카스는 김기성, 최윤호, 정성조, 하재필 이렇게 라인업을 구축하고 있고, 한솔레미콘은 이현승, 박수현, 석종태, 김철 선수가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한솔레미콘은 이전에 경기를 한번 펼쳤고 또 박카스는 지금 첫 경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박카스 선수들은 어, 빨리 이 코트에 좀 적응을 하면서 경기를 운영할 필요가 있고요.
네. 실제로 이렇게 경기하면은 뭐 원정 경기나 이런 거 많이 다니시잖아요.
네, 네,
그 코트의 어떤 그런 느낌이나 이런 게 좀 다르죠? 좀 어떠세요?
그렇죠. 특히 림에 대한 느낌이 많이 달라요. 이 뭐 이런 공의 백보드의 텐션이라고 하죠.
오, 어, 어떤 게 좀 다른가요?
이런 좀 텐션이 다르고 또 림마다 좀 이런 반발력, 이런 어 부분들이 좀 다르기 때문에 선수들이 그런 부분에서 어, 애먹는 선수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아, 그쵸. 네. 그런 부분, 그런 부분은 없으셨어요? 그 백보드 뒤쪽으로 관중석이 크게 좀 이렇게 뻥 뚫려 있는 체육관과 벽에 붙어 있는 골대와 이런 것들은 또 느낌이 좀 다르잖아요.
네. 네. 아, 뒤에가 뚫려 있을 땐 아무래도 코트가 더 커 보여, 커 보이기 때문에 이 심적으로 또 체력적으로 좀 힘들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네. 뭔가, 어, 거리도 좀 더 멀어 보일 것 같고, 예.
네, 그렇죠. 네. 좀 반면에 저는 관중들이 많을 때 좀 많이 신이 나서 경기를 펼쳤던 것 같아요.
어, 김은혜 해설위원은 그 아무래도 이제 남성 팬이 좀 많으셨겠죠.
저는 여성 팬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어, 진짜요?
네, 네.
예. 또 이렇게 또 빠져나가시고. 예.
<laughs> 이미 결혼을 했기 때문에 <laughs> 빠져나가야죠.
<laughs> 예. 예, 아, 좋습니다. 예. 역시나 이 경력이 있으시니까. 예. <laughs> 자, 한솔레미콘이 이제 첫 경기 김철 선수의, 어, 역전 두 점 슛이 터지면서 이십일 대 이십으로 짜릿하게 승리를 가져갔고요. 자, 박카스는 이번 일 라운드 첫 번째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박카스 같은 경우는 지금 라인업을 보니까, 어, 양쪽에 슈터를 배치했네요.
네,
김기성 선수와 이제 최윤호 선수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one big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
지금 하재필 선수가 안, 안쪽에서의 중심을 굉장히 잘 잡아주고 있고요. 또 이런 슈터를 잘 이용한 움직임을 가져갔으면 합니다.
네. 네. 자, 이현승이 첫 슛을 성공시키면서 쾌조의 스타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재필, 김기성, 스텝 백 이후에 올라갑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이후에 아하, 이 이지 샷을 놓쳤어요.
아, 네.
일단 공격권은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바운드 패스 연결, 다시 스틸, 반대편 열렸어요. 김철 돌파를 선택합니다. 이 선택은 틀리지 않습니다.
아, 좋아요. 네. 저 외곽슛이 이전에도 좀 터졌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비자들이 좀 타이트하게 바깥쪽으로 좀 나온 모습이 있었고요.
삼 대 영의 스코어.
또 돌파로 마무리했고요.
그러네요. 네. 아, 일단 이번에 수비 성공했고요. 사십오 도에서 올라갑니다. 짧았습니다. 석종태 골밑으로 펌프 페이크 후에 득점 and one.
오, 네.
아, 경기 초반 분위기 확 완벽하게 가져갑니다.
아, 그렇죠. 확실히 이전에 경기를 한 차례 했었기 때문에 조금 선수들끼리 호흡이 더 잘 맞아 보이고요.
네.
이현승 선수가 뭐 골밑에서 슛도 잘 넣어주고 있지만 또한 수비에서도 좋은 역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유투는 조금 강하게 튕겨져 나왔고 골밑에서 아, 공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사 대 영의 스코어. 박카스의 공격. 빠르게 차고 들어갔는데 아, 마지막 터치가 이제 김기성 선수였군요.
아, 네.
한솔 레미콘의 공격 안쪽에 자리 잡았습니다. 두 명 사이 붙여놓고 빼줬어요. 외곽에서 올라갑니다. 빗나갔습니다.
아하. 지금 박수현 선수가 오펜스 리바운드 참여를 잘해줬기 때문에 하재필 선수가 박스아웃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터치아웃이 됐고요.
네. 다시 한번 이 대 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기가 좀 뻑뻑한데 석종태 본인이 직접 해결합니다. 반칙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 스포츠 중계도 어떠한 상황에 기록이 나오면 그 기록을 이야기를 해주잖아요.
네. 네.
근데 그 기록을 예를 들어서 말을 못 하잖아요.
음.
그러면은 뒤이어서 이야기하거나 하면 흐름에 안 맞아요.
아, 네.
그래서 바로 넘겨야 되거든요. 석종태 선수도 지금 찬스가 안 나니까 곧바로 본인이 좀 해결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 그렇죠. 네.
네. 밖으로 나왔다가 오른쪽 전달합니다. 박수현 정확합니다.
오.
칠 대 영이네요. 현재까지는 좀 one side 게임으로 좀 가고 있는 흐름입니다. 외곽으로 빼줍니다. 정성조 코너에서 김기성 약간 길었습니다.
네. 그
쳐내면서 이현승 안쪽으로 그대로 달고 떴는데 들어가지 않습니다.
김기성 선수의 슛이 조금 터져줘야 지금 물꼬를 터질, 터질 것 같은 박카스인데.
네. 아, 조금씩 빗나가네요.
네.
골 밑에서 득점 성공.
네. 네, 득점이 조금 늦게 나왔습니다.
네. 정성조 선수의 득점이고요. 오!
네.
박수현 선수 좋은데요. 두 점 또 하나 만들어내면서 구 대 일의 스코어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박수현 선수의 눈빛이 정말 살아있어요. 뭐 슛을 넣을 때도 그렇지만 지 수비를 할 때 보시면 정말 이 눈에서 레이저가 나올 듯한 모습으로 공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여덟 점 차가 안겨. 안쪽으로 커팅. 골 밑에서 득점 성공합니다.
네. 자, 슬리브로 안쪽으로 잘 빠져주면서 득점을 성공을 했습니다.
석종태, 이현승, top에서 두 점 조준.
네.
정확합니다. 이현승. 반대편 전달. 최윤호 엘보우 점퍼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아까 그 자리인데요. 이번에 살짝 짧았고 한솔 레미콘 공격을, 공격권을 선언했습니다.
안쪽으로 투입.
네.
오!
아, 지금은 좀 팔꿈치를 사용했죠.
오펜스 파울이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제 저 paint zone 안에 그 골 밑에서 자주 좀 나오는 그런 파울들이잖아요.
네. 그렇죠. 자리를 확실하게 잡았고 또 본인이 피지컬에서 우위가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몸싸움하는 과정이었었는데 팔꿈치를 사용했네요.
네.
오,
반칙입니다. 앞서 하재필 선수가 레이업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십일 대 사가 됐고요. 한솔 레미콘의 공격입니다. 안쪽으로 투입. 외곽으로 빼줍니다. 석종태. 오우!
어허.
아, 뭐 탱크예요.
네. 그렇죠.
네.
하재필 선수도 힘에서만큼 밀리지 않는 선수인데 이 석종태 선수는 더 파워풀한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네요. 자, 일단 이번에 턴오버가 나왔고 이 턴오버를 득점으로 연결시키는 이현승입니다.
아, 네.
코너에서 최윤호 두 점. 십사 대 육의 스코어. 바운드 패스. 아, 미스매치예요 지금.
네.
돌아섭니다. 확실하게 공략하는 석종태입니다. 그대로 두 점.
아,
짧았습니다. 아, 김기성 선수의 슛이 아직까지 좀 터지지 않고 있고 높게 띄우면서 하재필 골밑 득점.
그렇죠. 네.
그리고 상대 반칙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벌어진 점수를 그나마 이 하재필 선수가 and one을 만들어내면서 좀 점수를 따라 붙었고요.
네, 차곡차곡 만들어가고 있고 아, 지금은 뭐 거의 두 명 사이에서 되게 어렵게 좀 우겨 넣었어요.
네. 그렇죠.
<laughs>
어, 조금만 외곽이 좀 더 터진다면 좀 베카, 박카스는 좋은 경기력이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스크린을 요청했고요. 스크린 반대편으로 이동합니다. 김철과 김기성 두 명 사이 골밑 tip-in 안 들어갔습니다.
아,
리바운드 박수현. <laughs> 어, 지금 예, 삼백육십 도 레이업이죠.
아, 네. 네.
예.
예전에 마지막 승부가 기억이 나는, 네, 슛이네요.
네. 아, 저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 마지막 승부 세대세요?
<laughs> 네.
아, 저는, 저는 잘 몰라요. <laughs>
저는 마지막 승부를 보면서 제가 농구를 시작을 했거든요.
예.
네, 아시면서.
아, <laughs> 예, 뭐, 그, 뭐 손지창 뭐 이러면 약간 이런 나오고, 예.
<laughs> 네.
유명하죠.
네.
예. <laughs> 하재필이 돌파하면서 반칙을 만들어냈습니다. 십육 대 팔의 스코어. 김기성 그대로 두 점 빗나갑니다. 하재필 반대편 전달합니다. 다시 한번 김기성. 아, 살짝 짧았네요.
아, 네.
슈터 출신으로서 좀 어떠세요? 저럴 때 진짜 야속하죠?
그렇죠. 좀 위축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좀 한두 방 정도 들어가주면 더 자신감 있게 던질 수 있거든요.
예. 네. 네. 약간 그 공 터트리고 싶죠?
네. <laughs> 네.
<laughs> 어, 좀 격하게 되나요? <laughs>
주먹으로 좀 골대 한번 좀 치고 싶습니다.
예. 이게 참 그 농구라는 스포츠가 이 밀당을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예. 흔히 뭐 그분이 왔을 때는 진짜 아니 왜 이러나 싶을 정도로 막 본인도 아, 놀랄 정도로 막 들어가다가
그렇죠. 네. 또 리바운드도 내 앞으로 떨어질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특히나 빅 맨들은 진짜 그렇더라고요.
그렇죠.
예.
또 슛도 그냥 던졌는데 들어갈 때가 있고.
네. 얼마 전에 이제 케이씨씨랑 전자랜드랑 그 사 강 플레이오프 했을 때도 라건아 선수가 리바운드 한 경기에 스물다섯 개 잡았더라고요.
네. 아, 네.
예.
그날 앞으로 떨어지는 날이죠.
그렇죠. 예. <laughs> 반대로 빼주고 그대로 올라갑니다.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석종태 골밑에서 block shot. 그러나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아하, 네.
그대로 올라갑니다. 길었어요. 십칠 대 팔의 스코어. 이현승 벗어납니다.
아하.
석종태.
확실히 골밑에서는 석종태 선수와 이 박수현 선수가 장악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최윤호의 두 점 들어가지 않았고요. 김기성 이번엔 어떨지.
아, 네.
정확합니다. 림도 안 맞고 들어갔어요.
자, 이 부분이 가- 자신감이 돼서 계속적으로 좀 던지면서 터져줬으면 합니다.
네. 코너에서 들어갑니다. 뭐 기회를 주지, 주지 않는 한솔 레미콘이네요. 다시 반대편 최윤호 이번엔 어떨지.
아.
들어가, 아, 들어가지 않네요.
그래서 최윤호 선수가 조금 더 리듬을 찾고 던졌어도 될 타이밍인데 좀 그 전에 잘 들어가지 않다 보니까 마음이 좀 조급한 모습이 있었고요.
네. 이게 진짜 이게 급하잖아요.
네.
네.
좀 넣어야겠다라는 급한 마음 때문에 이 오픈 찬스도 못 넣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두 점 벗어납니다. 십구 대 십의 스코어. 이현승 먼 거리인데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코너에서 정성조. 약간 길었네요. 다시 김기성 코너에서 조준합니다. 길었어요. 뒤쪽에서 스틸 성공.
아, 네.
top에서 벗어납니다.
자, 찬스 자체는 많이 만들어내고 있는데 슛이 잘 터지지 않고 있고요.
네. 레이업 득점 카운트 됐고요. 십구 대 십일. 한솔레미콘의 공격. 아직 시간은 좀 많이 남은 것 같아요.
그렇죠.
십구 대 십일입니다.
자, 지금 한솔레미콘은 이 점이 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박카스 선수들은 좀 더 나가줘야 합니다.
네, 이번에 두 점 에어 볼이었고 림에 맞지 않았죠? 이게 그물을 쓸고 갔기 때문에 shot clock이 다시 리셋이 되지 않았고 공격권은 박카스입니다. 최윤호 안쪽으로 전달. 일단 한 점 따라갑니다. 김철 선수가 들어와 있는 한솔 레미콘이고요. 스크린 걸어줍니다. 석종태 왼쪽 멈춥니다. Fadeaway 림 바깥쪽 리바운드 김기성. 어렵게 일단 공을 전달했고요. 뒤쪽으로 전달합니다. 최윤호
하하.
파울이죠?
지금 최윤호 선수가 의도적으로 좀 파울을 얻어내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네. 예전에 그 선수 시절 때는 좀 어떠셨어요? 의도적으로 뭔가 이 수비가 나한테 조금 이제 파울을 할 것 같다, 뭔가 좀 강하게 컨테스트를 나올 것 같다 라는 것들을 좀 역이용하신 적이 좀 있으셨나요?
네. 네.
좀?
어, 선수, 그렇죠. 아무래도 그런 상황에서 슛을 올라가게 되면 자유투라도 주어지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어, 글쎄요.
그쵸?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저는 <laughs> 너무 오래전에 농구를 관둬가지고 기억이 잘 나지 않네요.
<laughs> 네.
<laughs>
<laughs> 자유투 하나만 성공했고요. 반칙이 나왔고 십구 대 십삼. 석종태 밀고 들어갑니다. 접근하면서 마무리 실패, 골밑 성공.
아, 네. 자, 지금, 네.
이십 대 십삼.
각도가 잘 나오지 않는 상황이었었는데, 손끝으로 만들어내는 슛이 나왔습니다.
네, 멋진 reverse layup 득점이 나오면서 이십 대 십삼. 한솔레미콘은 이제 승리까지 단 한 점 남겨두고 있습니다. 하재필. 아, 걸렸어요.
아.
이현승 코너에서 안 들어갑니다. 골밑 득점! 이렇게 경기가 마감됐습니다. 한솔레미콘이 첫 경기에 이어서 두 번째 박카스 경기까지 잡아내면서 일 라운드에서 이 승째를 기록합니다.
네, 뭐 역시나 인사이드가 견고하게 움직여주면서 뭐 석종태 선수의 움직임이 좋았고요. 또 이현승 선수의 슛이 터지면서 어, 좋은 경기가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제 한솔레미콘은, 어, 이 승을 확실하게 거두게 되면서 일 라운드에 또 좋은 모습, 순항을 좀 이어가고 있고요. 박카스 입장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첫 경기다 보니까 코트에 조금 이제 좀 적응하는 그런 시간이라든지 슛이 좀 잘 안 들어갔던 그런 아쉬움들, 이런 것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지금 뭐 슈터를 보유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외곽슛이 잘 터지지 않으면서 좀 어려운 경기를 펼쳤거든요.
네. 네.
어, 김기성 선수와 이제 최윤호 선수 이렇게 두 명, 슈터를 두 명을 썼잖아요.
네.
근데 이제 양쪽에서 뭔가 폭발적으로는 터지지 않으면서 일종의 조금 이제 독이 된, 예, 그런 느낌으로.
그렇죠. 네.
이게 참 농구라는 게 슛은 던져서 들어가면 좋은 건데 안 들어가면 진짜 답이 안 나오죠.
네, 좀 특히나 이 상대 신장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을 공략하기 위해서는 이 끌- 끌어내면서 외곽슛이 좀 터져줘야 이 경기를 잘 이끌어갈 수 있는데 좀 외곽이 잘 터지지 않으면서 또 상대에게는 골 밑에서 어, 이런 움직임을 어, 줬던 부분이 좀 패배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네. 네. 그러니까 특히나 삼 대 삼에서는 또 조금 이제 신장이 조금 작고 슛이 장점이 있는 선수 두 명을 사용했을 때 반대로 상대팀이 빅 빅 이렇게 내면서 좀 이제 좀 역으로 공략하는 경우도 좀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좀 삼 대 삼의 매력이고 그런 것들이 좀 이 컴투스 쓰리엑스 프리미어리그에서 좀 자주 나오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렇죠.
예. 재밌게 좀, 어, 즐기고 계신, 계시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세 번째 경기까지 만나봤고요. 이제 B조 이 경기 한울건설과 스코어센터의 경기.